우린 다 알죠. 말 한마디가 사람을 바꾼다는 거. 말이 힘든 상황을 쉽게 만들기도 혹은 쉽게 만들었던 상황을 힘들게 만들기도 한다는 사실. 법정 스님은 말은 사람의 마음을 나타낸다고 하셨어요. 진짜 내 말은 내 마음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죠. 내일을 바꾸고 싶다면 오늘부터 말을 바꿔보세요. 구독하고 더 많은 교훈을 만나보세요. 첫째, 자꾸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말하면 그 말이 결국 내 현실이 돼요. 부정적인 말은 나를 제한하고 내 가능성조차 가두게 만듭니다. 둘째, 남을 자꾸 비판하면 결국 내 마음도 좁아지고 사람들과 멀어집니다. 비판은 나만 힘들게 하고 관계도 깨지게 만듭니다. 셋째, 속으로 상처받았는데 괜찮다고 말하면 그 말이 결국 내 마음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. 진심 없이 하는 말은 결국 내 마음을 속이지 못해요. 말 한마디가 사람을 드러냅니다. 오늘부터 내 말이 내 마음을 제대로 보여주는지 점검해 보세요.